안녕하십니까. 에스엠 스포츠과학센터에서 비비체어를 활용한 운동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운동은 스트레칭과 유연성이 동시에 작용할 수 있는 비비체어 운동 방법입니다. 먼저 본인이 편한 각도에서 오른쪽이나 왼쪽에 손잡이를 위치시키고 비비체어를 정중앙에 위치시킨 다음 고관절과 무릎 각도가 구십 도를 유지시켜준 상태에서 어깨 너비만큼 다리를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체 포지션은 곧게 핀 상태에서 시선은 정면을 향해 주시고 가볍게 허리에 손을 얹으신 상태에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레칭과 유연성이 동시에 될 수 있는 운동 방법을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가 위치된 곳에 오른손이나 왼손을 올리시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오른발과 왼발을 교차시키면서 번갈아 가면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무릎이 곧게 펴지지 않는다고 해서 고관절에 무리가 가거나 허리에 무리가 갈 정도로 높게 드시면 안 되시고 본인의 운동 능력에 맞게 천천히 무릎을 펴서 유연성과 스트레칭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사항은 비비체어가 정중앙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골반을 안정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허리 통증과 불편감이 호소될 때에는 다리를 뻗는 속도와 각도를 조금씩 증가시켜 운동하시는 게 적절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트레칭과 유연성이 동시에 될 수 있는 비비체어 운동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비체어가 당신의 아름답고 건강한 허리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